나는 이렇게 아닌 게 많아. 난 지금 후반이야. 후반 차별 너무 심하네 당신.
긍정적으로.
네, 안녕하세요. 홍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가고 있는데 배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한번 카메라 들어봤어요. 여기 우리 사진 작가님 어떻게 찍어줄 건가요?
열심히.
열심히 찍어준다고 합니다. 7시 37분입니다. 아침. 바쁜 와중에 열심히 한번 찍어볼게요.
열정.
스튜디오 봅시다. 촬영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날씨가 여기 너무 부셔서
오빠 비켜.
비키라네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선글라스 한번 껴봤는데 잘 어울리죠?
거울 보는 거. 오빠!
아, 나 나오나요?
나온다고.
나온대요 지금.
나 진짜 마음에 들어. 오빠 봐봐.
오, 이쁘다. 꽃이.
오빠 봐봐.
뭔데?
어!
괜찮지?
이쁘네. 잘 나왔네.
이게 반사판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마. 다.
좋다.
좋다.
잠깐. 나 의자 필요해.
얘가 좀 이렇게 울어야 좀.
오빠, 성준 배우님 알아?
응? 알지?
닮지 않았어?
아, 그래? 야, 나 좀 전신 좀 찍어줘.
오빠 전신 안 어울려.
아, 왜?
좀 섹시한 남자였으면 좋겠어. 아니, 봐봐.
아, 왜?
아, 싫어.
아니, 나 겨드랑이 좀.
잘생겼다.
<laughs>
뭔데?
잘생겼어. 오빠 그러고 있어봐. 그러고 있어.
형 지금 되게 잘.
기다려. 움직이지 마. 좋아요. 됐어. 어디 있을래?
괜찮아?
어디?
나? 정해주세요. 뭐 이렇게 쓸까? 제가 밀까? 왜 넌 나한테 이렇게 <laughs> 얘랑 할 때 너무 다른 거 아니야?
나 진짜 마음에 들어. 나 예뻐.
이거 억울하네.
오빠, 땡겨. 더 땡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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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라고?
좋아, 좋아.
오빠는 진지하게 가면 안 되나 봐.
맞아. 나도 알아. 투통.
오빠 아니야. 그것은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나는 이렇게 아닌 게 많아. 난 지금 후반이야. 후반도 아니야. 후반 차별 너무 심하네 당신.
긍정적으로.
가려운 거 아니야? 이거 가려운 거 같은데?
옷을 와이셔츠 입고 컨셉이.
오빠 한 손으로 해도 멋있는 거 아니야? 와! 오빠 잡아. 코 잡아.
가리란 얘기잖아.
자.
아니야. 멋있잖아.
잭슨 가자.
빨리 빨리. 포즈 너무 빨라.
하!
팔이 이상해. 그거 있어봐요. 저기.
오, 이야.
예쁘죠? 예뻐. 나 이거 성민이 이거 찍고 싶다고, 이거.
아, 완성도가 있다, 이거는.
괜찮다. 오빠, 이렇게 해야 돼. 앞으로. 아니, 이렇게. 직진. 아니, 팔.
직진, 직진.
오빠. 옆이 아니야. 직진이야.
직진.
찌르는 건 직진.
무조건 직진, 형.
옆으로 자, 알았지? 화낸 거야. 화면 켜.
<laughs> 형 하라는 대로만 해요 그냥.
내가 한 거야. 오빠.
<laughs>
이런 거야.
형 아니다 이건.
태양 아니야? GD?
오, GD인데?
어이구, 야, 조심히 얘기해. 계속 춤 슬로모션 치고 있어.
오, <laughs> 와. 오, 좋다. 확실히 그거 신고 하니까 더 느낌 산다.
오빠, 너무 빨라. 앉아. 그냥 차라리 앉아.
한번 벗어볼게.
아니 써. <laughs> 제발 써줘.
오, 좋다. 좋다, 좋다.
오, 좋아, 좋아.
진짜 불 붙일 뻔했어.
좋다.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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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남자다움의 그 뭔가 조건을 조금씩 많이 갇혀 있어.
야, 저거 다 가려야 돼.
아우, 야. 마음껏 찍어줘. 이게 나오는 게 얼굴이 없잖아.
걸렸네. 택시기사 아저씨 같아.
네 개. 아, 나 이런 거 좋은데?
아, 싫어.
오, 저 벽 이쁘다.
오늘 아침부터 쭉 달렸죠. 촬영하고 리허설하고 편집하고 회사 스케줄도 바빴고 시간이 거의 뭐 12시가 다 돼가는데 보람찬 하루를 보냈고요. 오늘 수고했습니다. 피스.